안녕하세요. 찾아줘엄딸 엄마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은 원삼면 좌항리에 위치한 오십 평대의 넓은 전원주택 전세로 소개해 드릴게요. 네, 뒤에는 나지막한 산이 있고, 네, 여기 보면 텃밭도 보이시죠? 텃밭도 즐길 수 있는 그런 전원주택 전세입니다. 네, 현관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네, 테라스가 넓게 앞에 빠져 있고요. 네, 현관으로 들어가면 네, 신발장 들어있고 또 중문을 지나면 네, 현관이 나오는데 오른쪽으로는 주방이 이렇게 보이고요. 그리고 도시가스 사용하시면 되고요. 왼쪽으로는 햇빛 잘 드는 남향으로 된 거실이 보이고요. 또 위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 있습니다. 이렇게 거실 맞은편으로는 폴딩 도어로 어, 거실을 더 확장해서 사용할 수 있는데 우리 이 집은 방으로 사용하고 계세요. 그래서 혹시 넓은 거실 원하시면 네, 훨씬 더 넓게 거실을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일 층에 네, 화장실 하나 우선 첫 번째로 보여드리고요. 또 오른쪽으로는 안방이 준비되어 있는데요. 안방도 사이즈가 워낙 넓고 네, 햇빛도 잘 들어오네요. 네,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또 화장실, 안방 화장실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거실을 지나서 네, 주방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또 준비되어 있어요. 다용도실도 사이즈가 워낙 커서 네, 세탁기나 웬만한 네, 가전제품 다 들어갈 수 있고요. 또 위층으로 올라가기 전에 또 이 집은 냉장고랑 많이 있는데 이런 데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. 네, 이 층으로 올라가면 여긴 두 세대가 사용하고 계신데 네, 바로 올라와서 왼쪽으로는 화장실이 있어요. 화장실 사이즈도 엄청 크죠. 그리고 또 붙박이장이 설치된 네, 또 안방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 방이 있고요. 또 이렇게 햇빛 잘 드는 복도를 지나면 집은 앞에 야외 테라스를 활용하실 수 있고요. 폴딩 도어 설치되어 있는데 여기도 거실로 사용하시거나 이렇게 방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또 이 층 방도 네, 사이즈가 워낙 커서 수납이 많이 필요하신 세대들은 충분히 입주 가능한 사이즈고요. 네, 외부 테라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방향은 남향이에요.
네, 문도 한번 열어볼까요? 네, 방문했던 날 워낙 추웠는데도 방 안은 정말 따뜻했습니다. 네, 그리고 방부목 테이블 준비되어 있고요. 햇빛 아주 잘 드는 이 층 테라스 즐기실 수 있습니다. 근처에 초등학교도 있어서 또 초등학교 자녀 두신 분들도 전세로 즐길 수 있는 매물입니다. 네, 이렇게 전원주택 좌항리 전세 삼억 소개해드렸고요. 집 보러 오시기 전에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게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